첼제면을 지금부터 리플 그리고 엑스알피의 전체 구조와 흐름을 차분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리플은 국제 송금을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만들기 위해 설계된 결제 중심의 네트워크입니다.
K 구조 안에서 엑스알피는 통화를 연결하는 중개수단 역할을 합니다.
기존 국제 송금은 단계가 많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구조입니다.
리플은 이 과정을 단순화해 속도와 효율을 동시에 추구합니다.
천십 송금 처리 속도는 리플 네트워크의 중요한 특징 중 하나입니다.
켈렌델의 국제 송금에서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는 복잡한 수수료 구조입니다. 리플 네트워크는 이 비용 부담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리플은 채굴 방식이 아닌 자체 합의 구조를 사용합니다. 이 방식은 속도와 안정성을 동시에 고려한 구조입니다.
리플이 그리고 있는 그림은 단순한 코인 프로젝트가 아닙니다. 전 세계 금융 흐름을 하나의 네트워크로 연결하는 것이 이들의 장기적인 비전입니다.
리플은 실제 금융기관과의 협업을 중심으로 발전해왔습니다. 이 점이 다른 프로젝트와 구분되는 부분입니다.
케이엑스알피는 투기 목적보다는 결제 효율성에 초점을 둔 자산입니다. 설계 목적 자체가 다르다는 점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리플을 볼 때 가격만 바라보면 중요한 부분을 놓칠 수 있습니다. 구조와 사용성은 가격보다 먼저 확인해야 할 요소입니다.
K리플은 그동안 여러 규제 논의 속에 놓여 있었습니다. 이 과정은 프로젝트의 방향성에도 영향을 주어왔습니다. 첼겠는데 이러한 이슈들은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반응은 항상 데이터로 남게 됩니다.
현재 리플은 글로벌 결제 영역에서 여전히 의미 있는 위치를 유지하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천렵니다. 앞으로의 관점에서는 기술 확장성과 적용 범위를 지속적으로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케이슨 리플을 이해할 때는 네트워크 구조와 실제 사용 사례, 그리고 금융 연결 방식이 어떻게 설계되어 있는지를 차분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리플을 이해하는 것은 하나의 코인을 넘어서 시장 구조를 이해하는 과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정리한 선착순 무료 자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과 프로필 링크를 확인해보세요.